코스트코 와인의 특징은 대량 구매로 인한 시중에 없는 빈티지를 찾는 기대감, 상대적으로 저렴한 미국 와인들, 그리고 가끔씩 나오는 돔페리뇽 등의 레어템, 일만 원대 극가성비 와인들로 어떤 와인을 선택해도 내상 염려가 적다는 점입니다. 이번에 방문한 곳은 상봉점으로 지하 일 층에 와인 매장이 있습니다. 와인 평대는 긴 직사각형 모양으로 오른쪽에는 화이트, 스파클링 코너, 티냐넬로와 같은 고가 와인 코너, 반대편은 레드 와인 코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가 와인은 박스째 대량으로 진열이 되어 있고 커클랜드 피비 제품들만 놓아놓은 특가 코너도 있습니다. 한쪽 rack에는 일만 원대 저가 와인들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에샹동의 경우 마트 평균 육만 오천 원, 코스트코는 오만 구천구백구십 원으로 칠 퍼센트가량 저렴합니다. 켄달 잭슨 샤도네이는 마트 평균 삼만 칠천 원, 코스트코 삼만 이천구백구십 원으로 십 퍼센트가량 저렴합니다. 클라우드 베이 샤도네이는 마트 평균 사만 팔천 원, 코스트코 사만 사천구백구십 원으로 육 퍼센트가량 저렴합니다. 오이스터 베이 쇼비뇽 블랑은 삼만 사천 원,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으로 십칠 퍼센트, 샤토 몽페라 화이트는 이만 이천 원, 만 육천사백구십 원으로 이십오 퍼센트, 알베르트 비쇼 샤도네이는 이만 사천 원, 만 칠천사백구십 원으로 이십칠 퍼센트가량 저렴합니다. 국가별 추천으로 첫 번째 베라짜노 끼안티 클래시코를 추천합니다. 부드러운 오크향이 산도가 있는 산지오베제 품종으로 로제 스파게티나 담백한 닭고기 요리에 잘 어울립니다. 두 번째도 역시 가성비의 이탈리아 와인으로 반피 와이너리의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입니다. 일명 비디엠으로 불리우며 부드럽고 실키한 우유같이 목 넘김이 좋은 바디감이 있는 산지오베제 품종으로 스테이크 등 고기와 함께 곁들이면 좋을 와인입니다. 반드시 마시기 한 시간 전에 병을 오픈해 놓아야 탄닌이 부드러워집니다. 세 번째도 역시 이탈리아 몬테풀치아노 품종으로 만든 요리오입니다. 일 점 오 리터 크기로 일반 칠백오십 밀리리터의 두 배 크기입니다. 매그넘 사이즈일수록 좀 더 원숙한 맛을 냅니다. 역시 고기 육류와 함께 마시면 좋을 와인입니다. 최근 주목받고 있는 뉴질랜드 피노누아로 머드하우스를 추천합니다. 프랑스보다 더 과실향이 강하고 신선한 느낌으로 절대 프랑스 보르고뉴 피노누아에 밀리지 않으면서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습니다. 언제나 가성비 와인으로 추천받는 피노누아 품종으로 만든 미국 오본 클리마입니다. 산도가 좀 있고 오크향이 강하지만 과하지 않고 부드러워서 칠레와는 다른 고급스러운 감칠맛이 있습니다. 커클랜드 와인은 전세계 코스트코 매장에서만 독점 판매를 위해 중개상을 거치지 않고 바로 와이너리로부터 직매입한 와인들입니다. 검증된 론 블렌딩 와인을 구천구백구십 원에 구입할 수 있는 곳도 코스트코가 유일합니다. 캘리포니아 샤르도네도 만 삼천 원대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코스트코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화이트 와인으로 리슬링 품종으로 만든 쿵푸걸입니다. 떡볶이와 같은 매콤한 음식과 함께 마시면 매운맛을 중화시켜줍니다. 두 번째로 많이 판매되는 스파클링 와인인 빌라 욜란다 무스카토 다스티입니다. 와인 처음 마시는 분들에게는 무조건 달달한 모스카토 다스티를 추천합니다. 냉장고에 넣어 시원하게 마시면 더 좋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무엇보다 병 모양이 이뻐서 파티 등 분위기를 내기 좋은 와인입니다. 코스트코는 나파밸리와인 가격이 좋습니다. 특히 루이스 마티니는 까베르네 쇼비뇽이지만 탄닌이 부드럽고 과실향이 복합적으로 피어오르며 와인 처음 마시는 분들이 마셔도 직관적으로 맛있는 와인입니다. 두 번째로 미국 캘리포니아의 뿌띠뿌띠입니다. Wine Enthusiast 선정 이천이십 년 올해의 와이너리에 선정되었고 다른 곳에도 안 팔기 때문에 코스트코 하면 무조건 한 병을 사야 할 와인입니다. 쉬라 품종으로 만들어서 진득한 바디감에 달달하고 초콜릿 향 가득해서 어떤 음식과 함께 마셔도 좋을 와인입니다. 샹그리아는 과일을 와인에 담아 만든 담금주로 사 리터 대용량으로 판매합니다. 와인 다섯 병 정도의 용량으로 단체 손님이 오시면 냉장고에 시원하게 칠링해서 흑전주로 한 잔씩 나눠주면 초반에 좋은 분위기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고가 와인인 티냐넬로입니다. 이탈리아 슈퍼투스칸으로 이탈리아 토차 품종에 프랑스 주 품종을 블렌딩해서 만들었습니다. 프랑스 특유의 흙내음이 있지만 이탈리아만의 산도를 잘 살려내서 감미로운 오크 풍미와 다채롭게 피어나는 꽃 블랙베리 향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와인입니다. 일 인당 한 병에 한정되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코스트코는 연회비를 내야 하고 주차 대기시간 등으로 인해 번거로운 부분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와인 가격이 저렴하고 초보자들이 구매하기 좋은 저렴한 와인들이 많으며 와인 select을 잘 해놓아서 어떤 것을 골라도 실패할 확률이 적습니다. 와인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와인 코너는 다른 것을 판매하기 위한 미끼 상품이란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이런 장점이 있으니 이번 주말 가족들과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삼 분 만에 끝나는 와인 이야기, 세상의 모든 와인입니다. 매주 한 편씩 업데이트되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